거품없는 착한 가격. 도축부터 판매까지 고기의 모든 것을 만나보실 수 있는 축산물 전문 직판장 별난푸줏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에 위치한 별난푸줏간. 소고기, 돼지고기는 물론 각종 야채와 양념장, 고기를 먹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장 신선하고 가장 저렴하게 고객님들께 선사합니다. 도축, 가공, 포장, 판매, 이 모든 공정이 논스톱으로 이루어지는 별난푸줏간은 위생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다프레시 스킨 진공 포장 기법으로 기존 포장보다 세 배 이상 신선도를 유지해 언제나 신선한 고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국제적 위생 기준을 능가하는 최고의 가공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규격화된 고급육을 제공합니다. 고기의 모든 것, 별난푸줏간. 검색창에 별난푸줏간을 검색하세요.